선생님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이번 시간은 2025년 을사년의 말띠분들입니다. 나이별 운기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갑자기 엽전을 잡고 싶네.
오.
돈 벌려시나 보다. 열심히 벌려고 하시나 보다. 누구나 다 돈은 벌지만. 볼게요. 24살입니다. 임오생분들이에요. 하나는 잃어버리고 하나는 얻어가는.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입니다. 그래서 내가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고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는데, 내년도 같은 경우는 내가 너무 큰 욕심을 부리는 해는 안 되실 것 같습니다. 근데 반대로 또 얘기하면 내가 무리하게 이것저것 저것저것을 너무 많이 하지는 말되 내가 전문적으로 공부하고자 하는 분야나 전문적으로 내가 행하고자 하는 일 쪽으로 파고드는 들었으면 좋겠어요. 노력은 하되 너무 잡다한 걸 많이 손대지 마라. 이것저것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다 0이에요. 그래서 임오생분들은 내가 좀 한 길을 내년도에는 좀 팔아. 아니면 계속해서 돌아다니고 떠돌이가 돼요. 그래서 그 부분만 좀 신경을 쓰시고, 36세로 넘어가 될까요?
네.
너무 어린 분들은 2002년생이에요, 여러분들.
웬일이에요, 진짜.
임오생.
2002년생이.
월드컵. 내가 옛날에 강사할 때 가르치던 애기들 나이에요. 반에 들어가서 니네 몇 년생이니? 이러니까 2002년생 그때도 애들이 태어났니? 이러고 그랬는데 아무튼 애기들이 벌써 24살이네요.
어, 음,
보고 싶네요. 제가 가르쳤던 애기들. <laughs> 경오생입니다. 36세입니다. 좀 쭉 이어가는 운이에요. 그래서 내가 마음만 잘 잡고 있으면 큰 어떠한 변화 변동도 크게 취하시면 안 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혼사 문제나 그리고 이혼 문제, 그러니까 혼사니까 이혼 문제까지도 얘기를 드리자면 이런 분들이 조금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내가 결혼을 하는 분들도 되게 되게 많아 보이고요. 그리고 이혼하시는 분들도 좀 있어 보입니다. 아무튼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상담 오실 분들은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담하러 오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경오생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집 터전의 이사수가 좀 들어옵니다. 터전의 이사수가 들어오니까 내가 뭐 굳이 문서를 사지 않더라도, 내가 어떤 집 문서를 자가로 사지 않더라도 이사수가 좀 들어온다. 그래서 방향을 좀 잘 잡고 가세요. 그래서 내년도 운기 나쁜 게 아니에요. 잘 좋은 운기예요. 그래서 내가 마음만 먹고 뜻만 먹으면 계속해서 킵 고잉 하시면 됩니다. 내년도 크게 안 좋은 거 없어. 다만 장자가 붙은 거 있죠. 신체 기관 중에 위장, 대장, 장이 붙은 것들.
음,
그런 아이들 건강관리를 좀 잘해야 돼.
음.
아시겠죠? 48살입니다. 무오생분들. 알턴이가 좀 빠져나가는 해예요. 그래서 내가 좀 고통스러웠고 힘들었던 부분들이 좀 해결되는 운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올해도 많은 분들이 좀 해소가 좀 되셨던 것 같고, 안 되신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, 특히 문서의 매매건 같은 부분들이, 특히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해소가 되고 정리정돈이 돼가는 시기입니다. 그리고 이 멀리 나가시는 분들이 좀 많아 보여요. 멀리 해외나 바다 건너 가시는 분들이 많아 보이는데 건강 좀 특히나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치는 수 조심하시고, 그리고 하나 둘 셋 넷, 내가 문서의 갈림길이 두 가지 세 가지로 갈려 나가는 경우가 또 보입니다. 무오생분들은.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문서의 갈림길이라고 하면 내가 어떤 사업을 하나 하고 있다 싶으시면 거기에서 가지치기가 돼 나가는 것 같아요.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을까? 그래서 내가 가지치기가 돼서 제 2호점을 내던 아니면 거래처가 늘어나던 하는 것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열심히 돈 버세요. 그리고 60세 분들입니다. 병오생 분들이에요. 남자분들은 참 한량 갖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병오생 분들, 남자분들 중에 물론 아닌 분들도 있지만 이 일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좀 중단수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내가 좀 그만두거나 좀 멈춰지거나 아니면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뭐 퇴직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 포함해서 내가 좀 일적인 중단들이 조금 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잠시 쉬어가는 운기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알고 계시고, 그다음 병오생분들은 또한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혈관 쪽 질환이에요.
많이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집안에 큰 대소사들이 많아 보여요. 집안에 큰 일들, 예를 들어서 뭐 제사의 문제라든지 산소의 문제라든지 자식의 혼사 문제라든지 이런 큰 일들이 많아 보입니다. 그래서 내년도는 좀 정신없겠다. 내가 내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집안을 돌보느라 많이 너무 정신이 없겠다. 늘 그렇게 살아왔겠지만 더더욱이나 내년도에는 큼직큼직한 일들이 많아 보입니다.
음, 네네.
잘 알고 가세요.
아, 선생님 속 시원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